여러분 안녕하세요. 풍수 9운 불의 시대를 맞이하여 9운 시대에 대비하는 인공지능, 반도체, 그리고 2차전지 산업 관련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풍수학에서 9운 불의 시대는 즉 갑자년에 시작된 180년 동안의 상원, 중원, 하원 갑자 중 하원 갑자인 2024년 갑진년부터 2043년 계해년에 걸친 화기의 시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기는 주역의 괘상인 리쾌에 해당하고 풍수학적으로는 불의 기운이 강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불과 연관성이 있는 산업이 고도로 발달할 시기인데 그 중에서도 인공지능, 반도체, 그리고 2차전지 산업이 어떻게 발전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분야입니다. 인공지능은 끊임없이 발전하면서 우리 생활의 모든 영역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 불의 시대 동안에는 AI 기술이 지능형 자동화, 의료, 금융, 창의적 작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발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AI는 데이터의 수집과 분석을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해 인류의 의사결정 과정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것이며 사람들이 했던 창작 분야를 대체를 하고 인공지능이 수행할 것으로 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변화에 뒤처진다면 상당한 후유증이 예상되고 변화에 적응을 못하면 자연 도태될 것으로 봅니다. 최근에 생성형 AI를 기반으로 한 콘텐츠들이 엄청나게 발전을 하고 있으며 이는 풍수적인 기운인 불의 기운과 특히 궁합적으로 잘 맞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젊은 친구들이나 미국, 중국, 선진국들은 인공지능을 전 산업 분야에 접목하고 엄청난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에 발맞춰서 이러한 분야에서 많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지만 아직은 미국이나 중국에 비해서 투자 규모도 적고 조금은 뒤처져 있는 것도 사실이어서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인공지능과 AI 산업을 모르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세상이 되어 가고 있다는 점을 인식하시고 우리나라도 이쪽에 집중 투자하고 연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의료 분야도 첨단 산업 영역으로 발전해 가고 있고 제조업도 로봇들이 이제는 능동적이고 자의적인 형태로 고도화가 되어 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AI 쪽 분야를 모르고서는 이제는 장사도 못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니 이러한 점들을 잘 참고해서 대응해야 살아가는 시대가 점점 빠르게 다가오고 있다는 점을 잘 인식하고 적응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다음은 반도체 산업 분야입니다. 반도체는 현대 기술의 핵심으로 컴퓨팅 파워를 제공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요소입니다. 우리나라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는 세계 최고의 생산시설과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의 고도화된 기술은 상당한 실적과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Good morning all. First of all, with my introduction, my complete name.
다만 비메모리 쪽과 파운드리 쪽은 대만의 TSMC가 최고의 기술력과 실적을 갖고 있어서 우리나라가 대만에 뒤처지고 있어서 아쉬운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변화하고 있기에 몇 년 내로 대만의 기술력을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풍수 9운 시대는 불의 시대 즉 화의 시대로 양자 컴퓨터가 완성될 시기이고 또한 고성능 컴퓨팅, 사물인터넷 IoT, 자율주행차, 그리고 5G를 포함한 통신 기술의 성장이 반도체 산업의 수요를 더욱 증가시킬 것으로 봅니다. 이는 반도체 공정의 미세화와 소재 혁신을 가속화하여 관련 산업의 큰 발전을 이끌게 됩니다. 다만 중국의 추격이 만만치 않고 파운드리 쪽은 우리나라가 아직 시장 점유율이나 수율 면에서 대만에 떨어지고 있는 현실이어서 좀 더 국가적으로 지원하고 삼성이나 하이닉스에서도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여 9운 불의 시대에 맞게 폭발적인 성장과 점유율로 이끌어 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차전지 산업은 불의 시대를 맞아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2차전지 쪽은 우리나라와 중국과의 싸움입니다. 반도체는 대만과 싸우고 있고 2차 전지는 중국과 싸우고 있습니다. 중국의 시장 점유율이나 기술력이 우리나라보다 높거나 거의 대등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다만 중국을 제외한 서방이나 미국 쪽에서는 우리나라 기업의 점유율이 높고 우리나라의 기술력이 앞선 것도 사실이지만 중국의 추격이 만만치 않기에 이쪽 분야도 안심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풍수 9운 불의 시대에도 지속 가능한 에너지 활용과 전기차의 보급 확대가 예상됨에 따라 2차 전지는 에너지 저장의 핵심 기술로 자리 잡을 것으로 봅니다. 특히 효율성과 배터리 수명을 향상시킬 새로운 기술과 물질을 개발해야 할 것이며 전고체 배터리 분야의 지속적인 개발이 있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이 이외에도 풍수 9운 시대는 불과 전쟁의 시대로 전 세계적으로 전쟁이나 갈등, 무역전쟁 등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봅니다. 최근에 미국과 중국이 잠정적으로 관세에 대해서 합의로 보고 관세를 내리기는 했지만 앞으로도 이러한 것들은 점점 심화가 될 것으로 봅니다. 또한 중국이 경제적으로 최근 나락으로 가고 있고 정치적으로도 시진핑의 실각 내지 사망의 기운도 보이고 있어서 우리나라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대만을 침공한다면 우리나라에도 상당한 충격파가 예상이 되는데 이러한 것들이 9운 시대의 기운과 맞물려 있어서 상당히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 그런데다가 일본은 자연재해로 인해서 후지산이 폭발을 하거나 거대한 지진과 쓰나미도 예상이 되어서 이래저래 9운 시대는 불과 연관성이 있는 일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다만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유리한 점도 많은데 우리나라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된 이후에 민주당과 국힘당의 정치적 갈등이 더욱 더 심해지고 있고 차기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운명이 결정되고 9운 시대의 기운도 전혀 반대 방향으로 나타날 수 있는 힘든 시기가 도래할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다만 풍수적이고 자연학적으로 볼 때 대한민국에 또 다른 엄청난 기회들이 오고 있어서 이러한 기회를 잘 잡아야 선진 강국 대열에 진입할 수 있고 남북 통일이 되어서 세계 최강국 반열에 들 수 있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